황영웅은 불타는 트롯맨에 참여해 가장 유력한 우승 후보자로 꼽혔는데 상해전과 학폭 등 여러 논란 때문에 자진 하차하기로 결정했다. 현재까지 그는 대중들의 많은 엇갈린 의견을 받고 있다. 황영웅에 관련한 비공식적인 소식에 따르면 황영웅이 울산시에 출연료 전액을 고향사랑기부금으로 기탁했다는 것으로 알려졌다. 이 글의 작성자는 이는 황영웅이 떠나기 전에 발생한 일이었다. 황영웅은 불타는 트롯맨에서 받았던 출연료 전액을 울산시에게 고향사랑기부금으로 전달했다. 황영웅은 그 일을 살며시 했다. 하지만 울산시의 관계자는 황영웅이 기부했던 금액을 알려주지 않았다. 이는 황영웅이 원하는 것이기 때문이라고 밝혔다고 전했다. 이 글을 접한 네티즌은 뜨거운 반응을 폭발했다. 그러나 이 소식의 진위 여부는 아직 확인되지 않았다. 더 자세한 내용을 곧 전해드리겠습니다. 한편 최근 밝혀진 황영웅의 충격 근황은 대중들의 눈길을 많이 끌었다. 구체적으로 황영웅 팬카페 회원은 황영웅이 지금 누구와도 연락이 안 되고 팬미팅도 사실 아니다라고 폭로했으며 또 다른 익명 제보자는 하차 이후 고향집에도 안 왔대요. 영웅님 앞집 사시는 분이 알려주더라고요. 집은 무척 조용하더라고요. 영웅님 홀로 휴식을 취하고 계시는 듯 합니다라고 전했다. 황영웅은 상해전과 학폭 등 각종 논란으로 둘러싸이고 있지만 여전히 팬들의 큰 응원을 받고 있다. 최근 그가 불트 결승전 인생곡 미션에서 불렀던 100년의 약속이 음원으로 발매되자마자 각종 음원 차트에 진입해 상위권에 들어왔으며 특히 멜론 톱100의 검색 인기곡 부분에서 1위를 차지했고 불트 내외에서 선보였던 노래들도 높은 순위로 차트인을 했다. 2023년 11주차 서클 차트 황영웅의 성적표는 다운로드 차트 3곡, BGM 차트 5곡, 벨소리 차트 4곡, 통화 연결음 차트 4곡 등 총 16회 차트에 랭크인하며 대중적인 영향력을 과시했다.